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러 오 시리즈 풀체인지의 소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환골탈태한 실내, 수려해진 외모와 적당한 콧구멍은 물론 초고성능 전기차와 브이에잇 하이브리드까지 powertrain을 완전히 갈아엎었는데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디자인 재원 출시일 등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 BMW 중 국내 판매 일 위는 부동의 오 시리즈입니다. 작년에만 일만 칠천 대가량 판매되며 벤츠 E클래스에 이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시리즈 특유의 점잖은 디자인, 빠지지 않는 운전 감각과 경쟁 모델에 비해 저렴한 가격 및 할인 등을 그 비결로 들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시점에 국내 수입차 일 위인 벤츠 E클래스가 풀 체인지를 준비 중이고 전기차 이큐이가 국내 판매를 코앞에 뒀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신형 오 시리즈와 전기차 i5는 어떻게 나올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공개된 스파이 샷과 예상도를 살펴보면 역시나 점잖은 모습입니다. 전기차 버전 i5 역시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닌 씨엘에이알 플랫폼을 모두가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전용 플랫폼을 쓰는 벤츠의 이큐 시리즈보단 눈에 익숙한 후륜 구동 비율이네요. 전면부의 kidney 그릴은 앞으로 툭 튀어나와 이전보다 훨씬 공격적인데 적당한 크기라는 게 놀랍습니다. 요즘 초대형만 내놓다가 이런 걸 보니 오히려 어색하네요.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도 그렇고 역시 볼륨 모델에 도박을 하긴 좀 어렵겠죠. 그릴 중앙이 검게 막혀있고 범퍼 쪽에 따로 센서가 없는 걸 보아 아이엑스에서 그랬듯 그릴 안에 센서들을 숨긴 것 같네요. 헤드램프는 기존보다 눈매가 날카로워졌는데 방향 지시등과 통합된 디알엘은 삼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처럼 기역자 모양인 것 같습니다. 측면은 여전히 정통 세단의 느낌을 내며 전장과 휠베이스 연장이 이루어졌습니다. 루프와 트렁크 라인은 기존보다 부드럽게 흘러 살짝 fastback에 가까워졌죠. E-body 시절과 비교해보면 티가 확 납니다. 현행 오 시리즈에서 보이던 BMW 전통의 호프마이스터 kink 디자인은 이제 삼 시리즈의 것처럼 각지게 변경됐는데 신형 칠 시리즈처럼 두터운 크롬 가니쉬로 멋을 살릴지 기대가 됩니다. 후면부엔 얇아진 테일 램프가 보이는데 두 줄의 그래픽이 아주 선명합니다. 가까이서 보면 보석 같은 입체감도 살아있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환골탈태가 이루어졌는데요. 형제차들에서도 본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사 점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D컷 터치식 신형 스티어링 휠과 훨씬 작아진 컴팩트 기어 레버도 눈에 띄네요. 칠 시리즈와 세븐처럼 크리스탈이 등장해 실내 전체를 물들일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런 느낌 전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유려한 벤츠 전기차의 모습과 신형 BMW 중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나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기존 가솔린 및 디젤 엔진엔 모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돼 주행 질감과 연비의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라인업도 당연히 나오며 칠 시리즈에서 오백칠십일 마력을 선보였던 삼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엔진의 경우 엠 오오공 아이의 후속이 될 것으로 예상되죠. 신형 엠 파이브 역시 포착되었는데요. 엑스엠에도 들어갈 트윈 터보 팔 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투입돼 최대 칠백 마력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젠 엠 쓰리, 엠 포처럼 오버펜더까지 적용될 예정이죠. 전기차 i5의 경우 기본형이 약 구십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로 사백오십 킬로미터 근처의 주행거리를 예상하고 고성능 i5 엠 육십의 경우 육백 마력대의 힘과 삼 초대의 제로백이 예상됩니다. 이큐이 에이엠지 오십삼과 경쟁하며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거의 맞먹는 힘이죠. 마지막 출시일 및 가격입니다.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공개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혹은 이천이십사 년 초에 출시가 예상되며 가격은 현행 모델에서 삼백에서 사백만 원가량의 상승을 점치는 분위기입니다. 이큐이 A6 이트론과의 싸움에서는 i5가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BMW 오 시리즈 풀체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